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가스공사 대 원주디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직전 창원엘지와의 경기에서 특유의 속공 플레이로 창원엘지를 공략했지만 창원엘지의 마레이와 구탕의 뛰어난 인사이드 장악력에 은도예와 할로웨이가 큰 활약을 하지 못했고 외곽에서는 이재도와 이관희에게 밀린 이대성이 팔 득점 부진을 이어가면서 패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록 직전 경기로 기세가 꺾였지만 좋은 소식은 외국인 용병들의 부진 탈출입니다. 할로웨이는 최근 꾸준히 경기력을 유지하는 상태인 반면 은도예의 경기 기복이 심각했었죠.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확실한 경기 감각과 득점 감각을 찾으면서 안정적인 사이드 장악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일 옵션 외국인 전력이 부상으로 이탈한 원주디비의 인사이드 장악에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가스공사는 윙 전력인 포워드진의 강점이 뛰어난 팀이라 인사이드에서의 서포트를 바탕으로 확실하게 주도권을 쥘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원주디비의 에이스도 부상으로 이탈한 상황에서 특유의 세점 효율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고 외국인 가드 전력인 알바노 홀로 고군분투하는 와중입니다. 충분히 이대성을 중심으로 윙 전력들의 서포트와 함께 외곽 장악도 어렵지 않을 것, 홈 이점과 부상 변수를 활용해 한국가스공사가 다시 한 번 상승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원주디비는 직전 울산모비스와의 경기에서 앵스 두경민과 일 옵션 외국인 용병 에르난데스의 이탈 여파가 컸습니다. 거기에다 강상재마저 허벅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차츰 무너져갔죠. 그리고 세 점 단 한 개를 기록하는 저조한 세 점 효율을 기록하면서 패배를 면치 못했습니다. 이번 일정에서도 에이스 두경민과 일 옵션 외국인 용병 에르난데스는 부상으로 나서지 못하고 특히 에르난데스는 부상 기간이 삼 주 일 개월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대체 전력을 찾고 있습니다. 거기가 직전 경기에서 부상을 당한 강상재마저 경기에 나서지 못하면서 사실상 프리먼 홀로 인사이드를 지켜야 합니다. 한국가스공사의 외국인 용병들과 핵심 윙 전력들을 상대하며 득점에 집중하는 것도 벅찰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외곽에서 알바노 외에는 세 점으로 확실한 외곽 지원을 할 수 있는 전력들도 부족합니다. 부상 변수로 인해 이번 일정도 원주디비는 승리를 장담하기 힘든 상황이 될 것입니다. 원주디비의 부상 악재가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원주디비는 에이스와 일 옵션 외국인이 부상으로 이탈한 상황에서 직전 경기에서 핵심 윙 전력인 강상재까지 부상으로 이탈했고 사실상 내 외곽에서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태죠. 한국가스공사가 어렵지 않게 외국인 용병들과 핵심 윙 전력들을 주축으로 인사이드 장악에 어려움이 없을 것이며 외곽에서도 이대성과 포워드 전력들을 중심으로 안정적으로 경기를 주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원주디비의 뜻하지 않은 부상 이슈로 홈팀 한국가스공사는 다시 상승 가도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KB스타즈 대 삼성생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케이비스타즈는 직전 비엔케이썸과의 경기에서 세 점 효율을 비롯한 외곽 구도에서는 두 팀의 치열한 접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백 퍼센트 컨디션이 아닌 강이슬의 폭발적인 활약에도 불구하고 비엔케이썸에게 인사이드 주도권을 확실히 내주면서 패배를 면치 못했죠. 케이비스타즈의 김완수 감독의 말에 의하면 현재 강이슬은 여전히 허리가 좋지 않아 진통제를 먹으면서 경기에 나서는 상황이고, 염윤아도 백 퍼센트 컨디션이 아닌 상태고 양지수도 발목 부상으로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컨디션이 아닙니다. 다행인 것은 지난 일정에서 코로나 감염으로 빠진 김민정이 합류할 수 있는데 더욱이 박지수가 아직 경기에 나서기 위한 몸을 만드는 중이고 경기 감각을 회복하려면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입니다. 사실상 제 컨디션이 아닌 강이슬과 염윤아, 양지수 그리고 이제 막 합류한 김민정을 주축으로 경기를 이어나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배혜윤 등 핵심 전력들이 제 컨디션으로 모두 선발로 나오는 삼성생명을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생명은 직전 신한은행과의 경기에서 특유의 속공 플레이와 인사이드 핵심 전력 배혜윤과 스미스, 강유림의 폭발적인 내 외곽 활약에 힘입어 자유투 득점으로도 십삼 득점을 올리며 신한은행을 따돌렸습니다. 부상과 질병 등으로 많은 전력들이 결장하고 심지어 선발로 출전할 수 있는 선수들까지 제 컨디션이 아닌 케이비스타즈를 상대합니다. 인사이드에서는 배혜윤과 강유림을 중심으로 몸이 성치 않은 강이슬을 상대로 충분히 인사이드에서 주도권을 쥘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케이비스타즈의 외곽을 담당하는 염윤아도 몸이 성치 않은 가운데 충분히 스미스를 중심으로 외곽에서도 안정적인 주도권을 쥐며 경기를 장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생명 입장에서는 홈팀의 부상 이슈가 경기 승리를 이어가는 데 좋은 요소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스타즈의 부상 악재는 삼성생명에게는 호재입니다. 여러 선수들이 부상과 코로나 이슈로 이탈한 가운데 백 퍼센트 컨디션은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경기를 소화해야 하는 강이슬과 염윤아, 그리고 이전 코로나 이슈로 결장했던 김민정이 어느 정도 내 외곽에서 삼성생명을 상대로 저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그 한계는 명확할 텐데 배혜윤과 강유림, 스미스를 중심으로 삼성생명이 어렵지 않게 내 외곽에서 확실하게 주도권을 쥐며 경기를 수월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이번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